자, 이제 중일 다시 일의 가장 첫 번째 내용 제목은 보면 이제 위에 제목 보면 소인수 분해라는 단원의 제목이 있고, 그 중에 이제 소수와 합성수라는 개념이 먼저 나와. 소수가 뭐지? 소수?
일과 자신뿐 수.
어?
그 약수가 일과 자신뿐만
어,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그런 수를 우리는 소수라고 해요. 이제 초등학교 때까지 배운 개념으로 생각하면 소수하면 소수점 아래가 있는 이런 게 이제 소수에 더 익숙하지만, 이제 중학교 이후에서 뭐 어떤 소수라고 나오면 이제 아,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합성수는 뭐지?
약수가 두 개 이상, 아니 세 개 이상.
어, 약수가 세 개 이상인 거. 그러면 우리 자연수는 뭐부터 시작하지? 숫자?
일,
일부터 시작하지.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쭉쭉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그 중에서 소수인 건 뭐부터 시작이야?
이,
어, 이부터 시작이지. 이 있고 그 다음 또 어떤 거 있죠?
삼, 오, 칠, 십일,
삼 있고 오, 칠, 그치? 이런 수들로 있단 말이야. 그럼 합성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사, 육, 팔, 십, 구, 십.
음, 사, 어, 육, 팔, 구, 어, 구도 있고 십도 있고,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땡땡땡 이렇게 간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 이렇게 간다고 했고, 합성수는 사, 육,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어. 그러면 자연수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있는 일은 소수야, 합성수야?
둘 다.
둘 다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라는 걸 일단 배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구하라라고 하면 어떤 주어진 수가 자연수들로 나누어 떨어지는지, 어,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밖에 나눌 수 있는 게 없어, 그지? 그러면 예를 들어 음, 뭐 한번 해볼까? 삼십삼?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삼십삼? 이런 수가 있을 때 얘가 소수인지 우리가 합성수인지 확인해 보려면 얘를 우리 소수들 있지, 우리가 아는 소수들. 그럼 자, 제일 작은 이, 삼, 오, 칠, 십일 이런 것들로 한 번씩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는 게 만약에 있다면, 이게 삼십삼까지 오기 전에 나누어 떨어지는 게 있다면 얘는 합성수가 되는 거고, 삼십삼보다 작은 수 중에서 얘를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없다면 얘는 아 그럼 소수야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지? 그래서 거기 십이 번 문제 나와 있는 거 보면 일부터 오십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를 모두 구하세요 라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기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거기 위에 나와 있는 설명을 보면 일부터 오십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를 구하는 과정. 첫 번째, 일은 소수가 아니니까 요거 빗금 표시를 이렇게 하래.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여기는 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구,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오십까지 있는데 소수에다가 동그라미를 할 거야. 그래서 일단 일은 소수 아니니까 이렇게 아닌 표시 해주고, 그 다음 이는 소수예요, 아니에요?
소수.
어, 이가 소수면 동그라미를 해주고, 그리고 이의 배수들은 이제 나머지는 소수가 될까 안 될까?
안
안 되지. 이의 배수들은 이로 다 나눠 떨어질 거니까. 그럼 이가 소수면 얘 배수에다가 차례대로 다 빗금 표시를 하는 거야. 아닌 것들 다 지워주는 거야. 그럼 이의 배수 다 제외하는 거야 이제. 아래도 다 똑같이 해주는 거야. 음. 그지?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제 이의 배수, 이가 소수고 이 소수의 배수들은 다 지웠어. 그 다음 삼 소수인가요?
네.
어, 삼이 소수야. 그러면 또 똑같이 삼에만 동그라미를 하고 삼의 배수들은 이제 소수가 아니야. 그러면 삼의 배수들 지웁니다. 육 이미 지워져 있고, 구, 십이 지워져 있고, 십오, 십팔 지워져 있고, 이십일 이런 식으로 쭉 또 다 지울 수 있겠네. 그죠? 이와 같은 방식을 계속 반복해서 하면 우리가 이렇게 숫자가 많더라도 소수들을 실수 안 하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오도 소수고, 그럼 오의 배수들 쌤이 쓴 수들 중에서는 이미 다 주어졌네. 나머지에서도 쭉 다 주어지면 되겠지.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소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구 페이지에 보면 이제 거듭제곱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자, 거듭제곱은 거기 나와 있는, 아, 한 페이지 넘겨봐. 음. 거듭제곱은 거기 나와 있는 설명을 읽어보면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한 것을 이의 제곱, 이의 삼 제곱, 이의 사 제곱 얘네들과 같이 나타낸 것이 거듭제곱이야. 그래서 어떤 똑같은 수를, 요 거듭제곱 하기 전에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야. 똑같은 수를 이를 여러 번 더해, 똑같은 수를 이렇게 다섯 번 더했어. 그럼 우린 이건 어떻게 간단히 나타낼 수 있죠?
이 곱하기.
그렇지, 그렇지. 똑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하는 건 곱셈의 개념이야. 그래서 이라는 수를 다섯 번 더했으니까 우리는 곱하기 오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이건 곱셈이야. 근데 이 똑같은 수를 이제 우리는 다섯 번 곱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한 이 식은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간단히 나타낼 수 있냐면 이 똑같은 수를 이렇게 쓰고, 그리고 이거 몇 번 곱했어요?
다섯 번,
다섯 번 곱했죠. 이 곱한 횟수를 오른쪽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작은 수로 이렇게 나타내요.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나타낸 걸 이제 거듭 제곱이라고 하고, 그 중에서 요 두 수 중에 더 밑에 있는 수가 어떤 거야?
이,
어, 이를 밑이라고 불러. 얘를 밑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이 밑이 곱해진 횟수를 의미하는 요 오를 우리는 이제 지수라고 불러. 이렇게 이제 나타내는 거야. 자, 그래서 읽을 때는 이의 제곱, 얘는 이의 제곱, 얘가 제일 기본적이고 많이 쓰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의 다섯제곱, 이의 여섯제곱 이렇게 쓰는데, 이 지수가 클 때는 그냥 이렇게 읽기도 해. 이의 열 제곱 이렇게 읽는 게 원래 순서대로 맞지만 그냥 이의 십 제곱 이렇게 읽어도 돼. 이의 육 제곱, 이의 오 제곱, 이의 사 제곱, 이의 삼 제곱 이렇게 읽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면 그냥 이는 이의 몇 제곱이라고 볼 수 있을까?
이,
얘는 일이 생략되는 이의 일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 지수가 없는 건, 아, 얘는 이가 한 번 곱해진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랑 관련된 유형들을 우리가 한번 풀도록 해보자. 그래서 십이 쪽으로 넘어가죠. 자, 십이 쪽에 오십구 번 문제 보면 다음 수 중 소수의 개수를 구하래. 그래서 오십구 번 문제에서 보면 오십구 번 소수의 개수, 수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 오, 구, 삼십오, 오십삼, 오십구, 칠십칠. 이 중에서 소수인 거 뭐 있나요?
오,
오! 음, 보인다.
오십삼,
오십삼,
오십구,
오십구. 좋아. 요거 맞네, 그지? 요거 말고는 얘는 뭘로 나눌 수 있어요?
구요,
얘가 구로만 나누어지면 소수 아니야? 일과 자기 자신 말고 다른 걸로 나눠줘야지 이게 소수가 아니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삼,
그치? 삼, 얘는
오,
어, 오로, 얘는 그치?
십일,
이런 식으로 일과 자기 자신 말고 나눠지는 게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육십오 번 문제를 보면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어.
어, 일 번 모든 소수는 홀수인가? 아니야? 소수 중에서 홀수 아닌 거 있어?
음,
없어?
이,
이 있지, 그치? 이 있지. 이는 소수 중에서 유일하게 짝수이면서 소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이기도 해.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문장. 그리고 이 번 가장 작은 소수는 일이다. 어, 쌤이 방금 말했네. 가장 작은 소수는 뭐라고?
이,
어, 이라고 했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소수이면서 합성수인 수는 없나요?
네,
음, 소수와 합성수는 완전히 서로 다른 거야. 얘네들 중에서 중복되는 게 있을 수 없어. 그래서 삼 번이 하나 맞는 문장이고, 사 번 약수의 개수가 오인 수는 합성수이다. 맞습니까?
네,
어, 소수는 무조건 약수의 개수 몇 개예요?
예,
어, 두 개지. 소수는 딱 두 개만 있어야 돼. 그러면 세 개 이상인 건 합성수예요. 그래서 삼 번, 사 번이 맞고, 오 번 소수의 약수의 합은 항상 합성수인가?
음,
어떤 경우가 그럼 합성수가 안 되지? 어떤 소수의 약수의 합을 계산했는데 그게 합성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나? 이 소수지.
네,
이의 약수 뭐 있나요?
일과 이,
그러면 이 약수 일과 이를 더하면 얼마예요?
삼,
그러면 삼은 소수의 합성수예요.
소수,
어, 얘 때문에. 이 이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들은 약수를 구하면 일과 항상 자기 자신인데 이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들은 모두 홀수라고 했어. 그러면 그 자기 자신 홀수랑 일이랑 더하면 뭐가 돼? 홀수에다가 일을 더하면 뭐가 되지 항상?
짝수,
짝수가 돼. 이 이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들은 항상 약수들을 곱하면 다 그게 짝수가 되거든? 그러면 짝수는 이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합성수야. 그래서 요 한 가지 때문에 오 번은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육십팔 번 문제 볼게요. 자, 육십팔 번 대표 문제 정도는 같이 설명을 하고 나머지 몇 개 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육십팔에 일 번 보면 삼을 네 번 더 했어요. 그죠? 똑같은 걸 여러 번 더 하는 건 우리가 어떻게 정리한다고 했죠?
화제,
음, 곱하기로 나타낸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삼의 사 제곱으로 나와 있으니까 틀렸네요. 그리고 이 번 이를 몇 번 곱했니? 다섯 번 곱했네요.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요 이를 밑에다가 쓰고 곱한 횟수를 여기다가 써야 되지, 그지? 근데 밑과 지수를 서로 반대로 바꿔서 썼네요. 그래서 틀렸고요. 삼 번 이가 두 개, 칠이 두 개 이렇게 곱해졌어. 아이고, 칠이 두 개 곱해졌어. 그러면 지수 법칙은 똑같은 수끼리 곱한 것만 우리가 거듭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 이가 두 개니까 이의 제곱. 그리고 얘 칠은 이랑 다르니까 그냥 곱하기 쓰고 칠은 두 개니까 이렇게 각각 밑이 다르면 이 거듭 제곱도 그냥 각각 정리해줘야 돼. 근데 여긴 더하기로 나타냈 틀렸네, 그죠? 그리고 사 번이 어 사 번은 보면 이 세 번 곱했다. 그리고 오를 두 번 곱했네요. 그래서 이를 세 번 곱했으니까 이의 삼 제곱, 그리고 오는 두 개니까 오의 제곱. 근데 얘네들 지수가 자리가 바뀌었다, 그죠? 그래서 답은 오 번만 맞겠네요. 그 다음 칠십이 번 문제 보면 삼의 에이제곱이 이십칠이래. 이 뜻이 삼을 에이번 곱하면 이십칠이 된다라고 했네. 삼을 몇 번 곱해야 이십칠이 될까?
세 번.
음, 세 번. 아하, A는 삼이구나. 해보려면 삼, 삼 곱하기 삼 해서 삼의 제곱 계산해보고 그 다음 이게 이십칠이 안 되면 삼을 또 한 번 곱해보면 돼. 그래서 몇 번 곱해서 이십칠이 되는지 확인해보면 돼. 그 다음에 오의 제곱이 B래. 그러면 얘 뜻은 오를 두 번 곱한 게 B라는 뜻이네요. 그죠? 그럼 B는 얼마예요?
이십오.
응. B는 이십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필요한 값을 구하면 됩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이십팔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정도 개념 정리하고 이제 몇 개 풀어볼게.